안녕하세요. KT마켓의 써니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25 엣지 사전 예약을 고민 중인 분들께 KT 본사에서 인증받은 공식 온라인 대리점 KT마켓에서만 받을 수 있는 특별 혜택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갤럭시 S25 엣지 사전 예약은 14일부터 20일까지 가능하고요. 사전 개통은 다음 날인 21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가장 빠르게 새 모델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19일부터 미리 순차 배송 예정입니다. 기기 출고가는 256기가 150만원, 512기가 163만원, 1TB 미출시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KT마켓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KT마켓에서는 원하시는 어떤 요금제, 현재 쓰고 있는 요금제 그대로 가입도 가능한데요. 이번 갤럭시 엣지의 경우 KT5G 전 요금제에 단독 지원금을 제공해드립니다. 초이스 스페셜 요금제 이상 사용 시 35만원 즉시 할인, 5G 심플 30기가 요금제 이상은 30만원 할인해드려요. 시니어, 와이틴, 주니어시라면 동일 지원금 제공해드립니다. 가장 저렴한 5G 요금제인 5G 슬림 4기가 월정액 37,000원 요금제 이상도 10만원 할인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타사 번호이동 고객은 추가로 2만원 더 할인해드립니다. 단, 이 할인은 KT마켓을 통해 구매한 온라인 신청자만 적용되고 다른 유사 사이트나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동일하게 받을 수 없습니다. 이때 선택하신 요금제는 선택약정 가입의 경우 4개월 이후 어떠한 요금제로도 변경 가능, 공시 지원 코스로 가입한 경우 6개월 이후 월정액 47,000원 이상 요금제로 변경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KT마켓 기본 혜택이에요. 모든 고객분들께 다 드립니다. 요금 할인 25% 또는 공시 지원금, 중복 할인 적용 받을 수 있어요. S25 엣지 전용 케이스, 보호 필름, 25W 고속 충전기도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기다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 혜택도 선택 가능해요. 예를 들어 삼성 초이스 가입 시 버즈3 무료 또는 버즈3 프로 할인, 갤럭시 탭이나 워치7도 할인 가능. 중국폰 추가 보상도 되고요. 지인이나 가족분 같이 구매하시면 삼성 정품 충전기를 각각 추가로 드립니다. 제휴카드 할인 혜택도 따로 적용됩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죠. 삼성전자 공식 사전예약 혜택도 당연히 함께 드립니다. 대표적인 건 더블 스토리지 혜택 256기가 가격으로 512기가 용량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어요. 14만 3천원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엣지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여기다 정품 케이스 20% 할인, 공용 액세서리 30% 할인 쿠폰, 17만원 상당의 구글 원 AI 프리미엄 6개월 무료 구독권, 윌라 3개월 무료 구독권, 모아진 3개월 무료 구독권도 제공해드립니다. 자, 정리해볼게요. KT마켓에서는 단독 기기값 할인, 기본 사은품 혜택, 디바이스 할인 등 추가 혜택, 제조사 사전예약 혜택까지 한 번에 모두 중복 적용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신청서 작성 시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 현재 통신사가 KT시면 기기변경, SK나 LG, 알뜰폰이시면 번호 이동으로 선택하셔야 하고요. KT 쓰시는 분들은 기존 유심 그대로 사용 가능하니까 유심 새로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신청서가 오류가 난다면 팝업 차단 해제나 다른 브라우저 사용 또는 PC, 휴대폰 기기 변경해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 한 가지. 공식 신청서에 나오는 월 납부 금액은 할인 전 금액이고요. 개통 후에 KT마켓 단독 할인이나 결합 할인까지 모두 자동 적용돼서 실제 청구 금액은 더 저렴하게 나옵니다. 걱정 마시고 안심하고 작성해주세요. 궁금하신 점이나 오류가 있을 땐 KT마켓 고객센터 1522-6562나 KT마켓 카카오톡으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갤럭시 S25 엣지 사전예약 이번 기회에 알차게 챙겨가세요. 지금까지 KT마켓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